그 맛있는 오이김치 요새 맛있게 먹던 국물이 전부 양념이라 새콤하잖아요. 조기를 맨날 구워 먹던 거 질려가지고 이번에는 뭐 조기를 거의 마른으로 구워 먹잖아요. 근데 그게 이제 좀 한참 먹었으니까 이번에는 요새 그 새콤하게 맛있게 먹던 오이, 오이김치 국물 있잖아요. 거기다 이거를 조기를 넣고, 오이김치가 워낙 맛있었으니까 이 국물이, 김치 국물이 양파랑 오이 말, 말국이잖아요, 전부. 그래서, 그래서 이 오이김치 말국을 이용해서 색다른 조기 맛 좀 먹어보려고요. 밑에 구면은 타거나 하잖아요. 이렇게 하면은 타지도 않고. 그 대신 여기다 할 때는 이 조기, 조그만 조기지요. 반, 반 정도 말린 조기, 약간 꼬실꼬들꼬들한 거. 옛날에, 옛날에 아주 커다란 그런 조기 말고요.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, 아 참, 두부 찾는 사람이 있어. 두부를, 두부를 여기다 넣을 수가 없어요. 두부를 찾아도. 왜냐하면은 이게 매우니까. 그리고 여기다가 쑥갓을, <laughs> 맨날 쑥갓 넣는다고 그랬지 모르겠어요. 그렇지만 쑥갓의 특색은 맛있는 맛을 흡수를 잘해요. 그래서 건져 먹으면 맛있어요. 그래서 닫아야죠. 한쪽에다가 이게 두부가 매울지 모르는데 매운 대신 두부를 또 안 매운 두부를 또 해야 돼요. 여기 두부 고객을 위해서 이렇게 두부를 두모를 하면은 두 끼를 먹어요.
두부 고객을 위한 두부부침. 매운 두부, 안 매운 두부. 이건 매운 두부지요. 여기다가 파를 여기다 듬뿍 넣고 김 올리면은 뒤집어야죠. 여기 조기 쪽에다가 이게 지금 소, 소곡주예요. 그러니까 술 종류죠. 여기다 뿌리고 이게 파가 순이 죽었으니까 뒤집어야겠어요. 물이 졸으라고 불을 좀 높여야겠네요. 으쌰. 뒤덮인 건지 안 뒤덮인 건지 잘 모르겠네. 으쌰. 네 개였는데 으쌰. 아, 하나가 여기 있네. 네 개를 했는데 하나 어디 갔나 했더니 두부 사이로 껴붙여 들어왔네. 음. 쑥간 밑에 숨어 있었네. 으쌰. 음. 두부는 타지는 않지만 누리끼리 해야 맛있잖아요. 약간 누리끼리 해야지. 이 정도는 돼야죠.
옛날에 비하면 이게 얼마나 편해요. 옛날 연탄불에다가 하는 것보다. 어머님이 계셨으면, 살아계셨으면 편하게 사시고 음식하고 즐거웠을 텐데 힘들게 애들 도시락을 싸주고 연탄불에, 아이고. 근데 물이 조금 줄으면은 다 됐다고 생각돼요. 이건 냄비째 넣고 푸짐하게 그냥 먹을 거예요. 자, 여기다 이번에는 군조기, 조기를 그냥 식탁에다 놓고, 네, 네, 쑥갓을 좀 듬뿍 놔야죠. 좀 따져 놓고, 두부. 오늘 밥을 어, 적색 양파랑 통팥을 넣었어요. 근데 하다가 먹어보니까 엄청 밥이 달아요. 양파가 달았나 봐요. 그건 맛있어요. 랑 두부랑 그리고 파김치. 파김치 맛있습니다. <laughs> 뒤뜰에서 딴 보리수. 요새 오월은 보리수 계절이잖아요. 보리수가 아주 맛있게 익었어요. 그래서, 그래서 오늘의 주제가 뭔가 요거네, 요거. 응? 오이김치로다가 오이김치 멀국 으로다가 조기를, 중간 조기를 졸인 거예요. 음, 이거, 이것이 주인공이네. <laughs> 자, 어때요? 괜찮지요? 해보세요.